저도 아이 컨택 잘 못해요. 아이 컨택이라는 게 어, 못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 그냥 그건 성격이에요. 뭐, 물론 정도가 있겠지만 어느 정도 아이 컨택을 못한다는 거는 그거는 뭔가 뭐 정신적인 문제라든지 뭔가 잘못된 게 아니라 그냥 성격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해요. 소심한 사람이 있고 활발한 사람이 있고 뭐 그러, 그렇게 성격이 있잖아요. 근데 누가 소심하다고 저거는 뭐 심리적 문제가 있다, 저건 잘못됐다 이렇게 말 안 하잖아요. 그쵸? 아, 물론 엄청 지나치게 뭐 극단적으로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정도로 그러면은 이제 뭐 그렇게 볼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고서 그냥 소심한 것 자체만으로는 그렇게 보진 않잖아요. 그래서 뭐 아이 컨택 못하는 것도 하나의 성격이에요. 자기 자신이 아이 컨택을 못하는 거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굳이 그런 문제가 없는데도 계속 의식을 하니까 남들이랑 대화를 하는 상황이라든지 뭔가 의사소통을 하는 과정에서 자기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면 그 문제라는 게 계속 의식이 되게 돼요. 어, 그 상황이 되면은. 그래서 의식을 안 하면 더 훨씬 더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상황에서도 굳이 그게 의식이 되니까 더 안 되는 거예요. 더 아이 컨택이 안 되고 더 불안해지고 어, 부자연스럽게 보이는 거는 이제 자기 자신이 그렇게 생각을 안 하면 돼요. 자기 자신이 어, 나는 이거 부자연스러운 게 아니다. 그렇게 자기 확신감에 차 있으면은 상대방이 뭔가 부자연스럽다고 생각을 하든 말든 어, 자기 확신감에 차 있으면은 자존감이 안 꺾여요. 그래서 자기가 이제 어느 정도 서-, 기준이 있을 거예요. 어느 정도 어, 아이 컨택을 못하는 기준이 있는데 그 기준 이상으로 더 아이 컨택을 더 못한다든지 더 극심한 상황이 된다든지 이렇게 안 될 거예요. 왜냐면 의식을 안 하니까. 자기는 자신감이 있고 어, 이 정도 아이 컨택 살짝 못하는 거 어, 나는 문제될 거 없다. 나는 전혀 부자연스럽게 생각 안 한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어, 거기서 그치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문제로 받아들이게 되면은 이제 그 이상까지 가게 되는 거죠. 괜히 의식해서 문제를 더 부풀리는 거죠, 자기가. 음, 그쵸. 그게 핵심이에요. 문제라고 생각해서 문제라고 생각하는 순간 더 그 문제는 커지게 돼 있어요. 왜냐면 당연하죠. 그 문제를 의식하니까. 의식을 한다는 거는 머릿속에 대화하는 상황마다 어, 나는 부자연스러워. 나는 어, 내, 나는 아이 컨택을 못해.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이런 게 머릿속에 가득 차니까 더 부자연스러운 행동이 나오게 되고 상대방과 더 대화에 자연스럽게 대화하는 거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그거 집중을 못하고 그냥 불안한 그런 생각, 그리고 아이 컨택 못한다는 그런 자기 자신에 대한 그런 생각에 대해서 집중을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신감의 시작은 받아들이는 거예요. 자신감의 시작은 자기 자신을 우선은 있는 그대로 문제가 아니다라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문제가 아니다. 문제가 아니다라고 받아들이는 게 자신감의 첫 출발이에요. 부자연스러우면 뭐 어때요? 음. 부자연스러우면 뭐 어때요? 그렇게 생각을 안 하면 되는데라고 말씀하시지만 금지한다는 생각보다는 그냥 모든 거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인다. 어, 내가 이런, 어, 대화를 하는 상황에 어, 아이 컨택 못한다는 그런 불안감이 든다. 이것도 그냥 어, 그런 생각이 들 수 있다. 이렇게 받아들이는 게 좋아요. 아, 그런 생각하면 안 돼. 이렇게, 바, 이렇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 그게 자기 자신의 그런 컨트롤하기 힘든 영역, 컨트롤하기 힘든 감정이라든지 행동이라든지 그런 거를 가장 컨트롤하기 쉽게 만들어주는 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부자연스러우면 어때요? 예. 괜찮아요. 물론 이런 게 이렇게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 게 자기 자신의 어떠한 바뀌기 힘든 신념과 대립될 수가 있어요. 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부자연스럽게 보이면 안 되는 사람이야. 나는 그런 신념을 가지고 있어. 그러면 자기 자신이 받아들인다는 게 대립이 되죠. 그거는 어쩔 수 없죠. 자기 자신 신념이니까. 그쵸. 자기 자신의 그런 기준들이 멀리서 바라보면은 자기 자신의 목을 조이고 있는 그런, 그런 것들이 될 수가 있어요. 자기 자신이 정하는 그런 기준들이. 왜냐면 그 기준이라는 게 저 기준을 넘어서지 않으면 난 부족한 사람이다라는 게 전제가 돼 있잖아요. 기준을 세운다는 거는. 자연스럽게 관계를 잘 맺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뭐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연스럽게 관계를 잘 맺는 사람이 되어야만 해. 이거는 무조건적인 이제 강박이죠. 되어야만 해에서 자연스러운 관계를 잘 맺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고 그렇게 되면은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나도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다. 이렇게 한번 생각을 바꿔보세요. 나는 무조건 내 기준에 합당한 사람이 되지 않으면은 안 돼가 아니라 그렇게 되면 좋고 그렇게 노력은 하지만 그, 만약에 그게 안 되더라도 나는 지금, 지금 자체로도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다. 더 괜찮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다 라고 한번 생각을 바꿔보세요. 그러면 마음이 조금 더 편해지실 거예요. 현재 자신에도 만족할 줄 알면서 그 이상을 추구할 수 있는, 그게 정말, 어, 가지기 힘든 태도지만 정말 심리적으로 건강한 태도예요.